뉴스A 동정민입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 가장 요란했던 이슈 중 하나가 바로 제 뒤에 보이는 인물들이 얽힌 검찰개혁 이슈가 아닐까 싶은데요. 지금 이 시각 검찰의 새로운 수장으로 지명된 김오수 검찰총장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시작 전부터 전관 특혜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이 법무부 차관을 그만둔 뒤 변호사로 일했는데 하필이면 서민들 피해자도 많고 여권 인사도 얽혀있는 라임 옵티머스 사건을 맡았습니다. 이 사건 수사가 진행되는 동안 이 법무부 차관을 지내놓고 퇴임 후 변호를 하는 게 맞느냐는 논란이 벌어진 건데요. 치열한 공방이 벌어지고 있는 국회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보겸 기자, 잘못된 전관예우 아니냐 야당이 벼르고 들어갔는데요. 지금 청문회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오전 10시부터 시작한 인사청문회는 9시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피해자가 5천 명이 달하고 그리고 피해액이 2조 원에 육박하는 라임 옵티머스 사기 사건을 수임한 것을 두고 공방이 벌어졌는데요. 김오수 후보자의 모두 발언부터 치열한 논란이 됐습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공직에서 벗어나 8개월 동안 변호사로 일하면서 국민들의 애환을 가까이서 경험하는 소중한 시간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8개월 동안에 2억 원 가까운 돈을 받으셨어요. 이것과 국민들의 애환을 가까이에서 경험하는 소중한 시간이 됐다. 이건 어떻게 연결이 되죠?
뭐 급여 보수가 좀 많다는 부분은 제가 무겁게 받아들인다 말씀하셨고요.
하지만 라임 옵티머스 사기 사건 수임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라임 옵티머스 관련해가지고 우리 후보자께서 아까 의원 질의에 사기 피의자를 변호는 하지 않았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어요.
이렇게 사실입니다.
예, 무슨 취지십니까? 라임 옵티머스 당사자들을 변호하지 않았다 이 말씀입니까?
운영사 측 사람들에 대해서는 일체 변론하거나 관여한 사실이 없다.
라임 옵티머스 사기 사건 수사 당시 법무부 차관이었던 게 문제라는 국민의힘 의원들 지적에 관련 보고를 받은 적이 없다며 맞서기도 했습니다. 아들이 취업할 때 입사 지원서에 김 후보자의 직업을 북부지검장이라고 기재한 것을 두고 아빠 찬스가 있었던 거 아니냐는 의혹도 부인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부적격 쪽에 무게를 싣고 있는 반면 민주당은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라 청문 보고서 채택 과정에서도 여야 간 공방이 벌어질 걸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채널A 뉴스 안보겸입니다.
기소가 됐는데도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의 거취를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따져 묻는 야당 의원들에게 김오수 총장 후보자 애매모호하게 답을 했는데요. 대신 이 지검장의 공소장 유출은 문제가 있다 명확하게 답을 했습니다. 이어서 공태현 기자입니다.
피고인 신분이지만 거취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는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도 인사청문회의 쟁점이었습니다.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을 업무에서 배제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이에 대해 김 후보자는 말을 아꼈습니다.
유념해서 혹시 취임하게 되면 적절한 의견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총장 후보자 신분인 점을 고려해 구체적인 생각은 밝히지 않은 겁니다. 하지만 김 후보자가 검찰총장에 임명될 경우 이성윤 지검장 거취 문제가 첫 과제가 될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업무 1호로 생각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 말씀은 유념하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하세요?
그 말씀은 유념하겠습니다.
정치적 편향 논란으로 후배 검사들과 갈등을 빚은 이성윤 지검장 거취에 대한 검토가 불가피하단 겁니다. 반면 김 후보자는 이 지검장 거취에 대해 즉답을 피한 것과 달리 이 지검장 공소장 유출에 대해선 법률 위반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공소장 유출에 문제가 있다는 뜻을 분명히 한 겁니다. 채널A 뉴스 공태현입니다.
검찰총장의 임기는 2년 보장이 돼 있지만 1988년 이후 임기를 채운 총장 8명뿐입니다. 이 대부분 권력과 갈등을 빚다 중도 사퇴했는데요. 직전 총장도 그랬죠. 이번엔 결이 좀 다릅니다. 김오수 후보자가 친정권 인사라고 야당은 공격했는데요. 여당은 이전 정권에서 승진한 인사라며 오히려 윤석열 전 총장의 전철을 밟지 말라고 김 후보자에게 충고했습니다. 정한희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은 김오수 검찰총장 후보자에 대해 정치적 중립성이 의심된다며 맹공을 퍼부었습니다.
그 후보자에 대해서 어떠한 평가가 있느냐면요. middleman이라고 합니다. Middleman. 뭐냐, 정치, 정권 눈치 보고 또 정권이 바뀌더라도 현 정권에 칼을 대지 않을 사람이라는 거거든요.
박범계 장관, 김오수 총장, 이성윤 중앙지검장, 황금 트리오입니다. 권력 비리 수사 차단하는 황금 트리오가 구성이 된 거예요.
더불어민주당은 근거 없는 의심이라며 엄호했고 김 후보자도 검사로서 정치적 중립성 관련 논란은 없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우리 정부에서 어떤 정부에서 고위직을 했다라는 이유만으로 정치적 중립성을 의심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모든 검사들이 선호하는 중앙지검 특수일부장을 소위 이전 정부에서 역임을 했고요. 또 검사장 승진 다 바라지 않습니까? 검사장 승진을 이전 정부에서 했습니다.
김 후보자가 김학의 불법 출국 금지 사건에 관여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여야의 입장은 엇갈렸습니다.
긴급 출국 금지 요청 및 승인 요청서 이 자체가 법에 근거 없는 불법이라는 거는 인정하십니까?
그 부분도 제가 지금 뭐 따로 말씀드리기는 참 어렵습니다. 저도 말하고 싶은 마음이 뭐 많이 있습니다만 그 부분은 다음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혐의 종결된 사건을 가지고 긴급 출국 금지라고 없는 사건을 가지고 긴급 금지 출국 승인 요청을 했는데 이것에 대해서 입장을 못 밝힌다면 총장은 뜻이 없어요? 총장은 자기 소신 없습니까?
야반도주를 하고 야반도주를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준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했던 그 검사들에 대해서 왜 무혐의 처분했는지 오히려 진상조사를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하다.
민주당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소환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의 전철을 절대 밟으면 안 됩니다. 윤석열 검찰은 살아있는 권력과 싸운 게 아니고 검찰개혁과 싸운 거예요.
김 후보자는 유념하겠다고 짧게 답변했습니다. 채널A 뉴스 정한입니다.
네, 정치부 이민찬, 사회부 최주연 기자와 함께 오늘 청문회 소식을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최주연 기자, 오늘 청문회에서 가장 논란이 된 건 이 김오수 후보자가 이 라임 옵티머스 사건 변호를 맡은 건데요. 뭐가 문제가 되는지 좀 살펴볼까요?
일단 크게 세 가지 쟁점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요. 굳이 왜 이 사건을 맡았는가입니다. 김 후보자는 사건 피의자에 대해서 일체 변론하지 않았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대신 라임펀드에 대한 검토를 부실하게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판매사, 그러니까 이 증권사와 은행 측 변호를 맡았고요. 옵티머스 사건에서는 이 복합기 수혜 의혹을 받고 있는 이낙연 전 민주당 대표 측 직원의 변호인이었습니다. 법무부 차관이라는 고위직을 지낸 김 후보자가 피해자만 5천 명 그리고 피해액이 2조 원에 이르는 이 금융사기 피해 사건 관련 변호를 맡기 전에 조금 더 신중했어야 한다 이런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그런 지적도 있지만 무엇보다 이 법무부 차관 시절에 이 라임 옵티머스 사건 보고를 받았느냐가 쟁점이에요. 만약에 보고를 받았다면 퇴임 후에 변호를 맡은 게 이 이해충돌 소지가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 부분은요. 먼저 김 후보자의 대답부터 보시겠습니다.
당시 법무부 차관으로 이 보고 받으셨습니까?
뭐 법무부 내부에 조금 뭐 그 보고 체계가요.
그러니까 받으셨어요, 안 받으셨어요?
보고 받지 않았습니다.
제가 직접 다른 전직 법무차관에게 물어보니 이 차관의 역할 중에는요, 사건 보고를 받는 것 역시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법무장관과 함께 아침 회의에서 이 검찰국장 등을 통해서 정보보고 형식으로 받는 것인데 다만 이 정보량이 많지는 않고 또 장관과 달리 수사지휘 권한 역시 없습니다. 김 후보자 본인은 앞서 보신 것처럼 보고받은 적이 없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김 후보자가 일한 로펌에선 이 김 후보자가 법무부 차관을 지냈다는 사실을 홍보해 왔거든요. 의뢰인들이 사건을 맡길 때 이 김 후보자의 차관 이력을 봤을 가능성이 충분해 보입니다.
근데 그동안 이 현 정부는 전관 특혜가 이제 적폐라고 비판을 해왔잖아요. 그렇게 보면 이 김 후보자의 전관도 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봤는데 마지막 부분 바로 이 내로남불입니다. 이 김 후보자가 직접 사건을 수임했든 혹은 이 로펌이 대신 수임을 했든지 간에 법무부 차관 경력을 활용했다면 결국에는 전관 특혜라는 비판을 피하기 힘든 상황인데요. 그런데 김 후보자는 이 법무부 장관 직무대행 시절에 법조계의 전관 예우보다 더한 전관 특혜가 있었다라면서 이 전관 특혜 근절 대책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민찬 기자, 오늘 야당 의원들이 가장 비판한 대목을 좀 알려주시죠.
김 후보자의 정치적 중립성입니다. 김 후보자는 법무부 차관 퇴임 이후에도 감사원 감사위원, 금감원장, 공정거래위원장 등으로 문재인 정부 요직에 매번 하마평이 돌았죠. 그러다 보니 김 후보자의 여권 성향을 보고 문재인 대통령이 발탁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현직 대통령들이 퇴임 후를 대비해서 여러 가지 조치를 합니다마는 후보자도 그 퇴임 후 안전장치의 하나로 선택된 것은 맞을 거예요.
김 후보자 이런 비판을 의식한 듯 중립성을 강조했지만 구체적인 사건에 대해선 답변을 회피했습니다.
이 부분 역시 문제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금융범죄 수사를 도맡았었던 여의도 저승사자, 그러니까 이 서울 남부지검 증권범죄합수단. 지난해 1월에 이 추미애 당시 법무부 장관이 없앴는데 이때 김 후보자는 차관으로 최측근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총장 후보자가 되고는 이 금융범죄의 대응이 어려워졌다며 이 사실상 합수단 부활에 찬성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
네, 오늘 청문회에서 이제 증인은 한 명도 채택이 안 됐는데 그래도 주목받은 사람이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여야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대신 참고인 2명만 인사청문회장에 나왔습니다. 조국 흑서의 공동 저자죠. 서민 단국대 교수 여기에 포함됐는데요. 오늘도 비판했습니다.
대통령보다 더 살아있는 권력이 현재 검찰총장이에요. 검사한테는.
전혀 동의할 수 없습니다. 법무장관한테 1년 내내 두드려 맞았는데
검사한테는 총장도 살아있는 권력이라고 봐야 돼요.
근데 죄송합니다만 이성윤 지검장 같은 경우 윤 총장 말을 잘 안 듣는 걸 보면 꼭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네, 김오수 후보자는 야당이 동의를 안 하더라도 임명이 되는 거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국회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 시한 바로 오늘입니다. 문 대통령은 10일 이내로 기한을 정해서 재송부를 요청할 수 있는데요. 재송부 기한 이후부터는 문 대통령이 언제든 김 후보자를 임명할 수 있습니다. 야당 인사청문위원들은 김 후보자의 전관특혜 의혹, 정치적 중립성 등을 우려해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에 부정적인 길인데요. 문 대통령이 김 후보자 임명을 강행할 경우 문재인 정부 들어 야당 반대에도 임명을 강행하는 33번째 장관급 인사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치부 이민찬, 사회부 최주연 기자와 살펴봤습니다.